첫 번째 거는 이 5cm짜리 kinesio 테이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칸짜리 4개를 이용하고, 목적으로 하는 테이핑은 이 patella라고 하는 슬개골의 움직임을 좀 막아주고, 그 다음에 이 쿼드 대퇴사두근을 약간 잡아주는 그런 테이핑을 실시하도록 살짝 굽히고, 네, 여기서 버텨주세요.
지금 무릎 하겠습니다.
자, 여기서 슬개골보다 살짝 밑에 이 오스구시가 오는 tibia tuberosity라고 하는 이 부분과 이 연골 부분에 테이핑을 부착할 겁니다. 자, 붙여놓고 텐션을 살며시 줘서 허벅지 끝까지 붙여줍니다. 그리고 다시 굽히고, 자, 그리고 한 개 더, 한 개는 반대로. 자, 안쪽으로 붙여주게 슬개골이 지나가고 있고요.
자, 여기다.
다시 크로스로 더, 그리고 반만 중첩되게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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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넘어지면 안 돼요. 자, 그 다음에 어린 야구선수들이 가장 많이 다치는 통증을 호소하는 이 슬개골과 사이에 있는 건의 염증이 되게 압박해서 통증을 좀 줄일 수 있는데, 그때 사용하는 테이핑까지 함께, 이 테이핑을 하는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인데, 첫 번째 목적은 이 슬개골이 움직이지 않게 하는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.
비골 되게 많이 나는데요. 같이 하겠습니다.
그래서 처음에 옆에 붙여놓고 텐션을 여기서 세게 주고 뒤에까지 세게 하면은 아플 수 있으니까 여기는 뒤에는 장력을 하나도 이용하지 않고 다시 앞으로 와서 세게 눌러주고 이 위에까지 막아줄 수가 있는데, 혹은 밑에만 잡아줄 수도 있고, 다시 결정을 한 겁니다.
자, 여기서
밑에를 잡아줄지 위에를 잡아줄지. 자, 이번에는 지금은 시범을 보이는 거니까 다양한 걸 보여주기 위해서 위까지도 하겠습니다. 위에서 잡아서 살짝 무릎 구부려. 오케이, 여기서 안 움직이는 범위까지 파악해서, 자, 여기 텐션 주고 밑에는 풀어놓고, 자, 뛰어보세요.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네. 어때?
잘 잡혔어요.
잘 잡혔어?
네.
끝!